예, 어느 날 아침 상인 한 사람이 호텔에서 자고 일어나 떠나면서 숙박비를 지불하려고 카운터에 갔습니다. 호텔은 십만 원을 청구하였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네? 그런 방에 하룻밤 묵는데 십만 원이라고요? 비싸도 너무 비싸군요. 지난밤에는 쥐가 몇 마리나 들락거려서 잠도 제대로 못 잤다고요. 그는 불평하며 말했습니다. 호텔 직원이 말했습니다. 손님, 사실은 저희도 쥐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답니다. 혹시 뭐 좋은 수가 없을까요? 손님이 말했습니다. 쥐에게 이 청구서를 건너주면 될 거요. 그럼 두 번 다시 이 호텔은 오지 않을 테니까. 오늘의 교훈은 문제 해결의 창의성과 유머의 힘입니다. 호텔에서의 불만과 그에 대한 유머러스한 반응을 통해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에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상인이 쥐 문제로 인해 불만을 제기하자 호텔 직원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묻습니다. 상인의 대답은 단순하면서도 기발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통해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문제 해결의 창의성입니다. 상인은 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통적인 방법이 아닌 독창적인 시각에서 접근합니다. 이는 우리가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새로운 방법이나 관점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시각을 바꾸면 예상치 못한 해결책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둘째, 유머의 힘입니다. 상인의 자신이 겪은 불편함을 유머로 승화시키며 문제를 제기합니다. 유머는 종종 긴장을 완화하고 상황을 보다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유머를 사용하면 상대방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문제 해결에 있어 보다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셋째, 상호 이해의 중요성입니다. 호텔 직원은 손님의 불만을 듣고 자신의 어려움도 공유하며 문제를 함께 해결할 방법을 찾으려 합니다. 이는 고객과 서비스 제공자 간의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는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에, 그렇습니다. 이 이야기는 문제 해결의 창의성, 유머의 힘, 그리고 상호 이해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문제를 바라보는 방식과 접근 방법을 다양하게 시도하며 유머를 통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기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태도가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더 나은 관계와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오늘도 유머가 넘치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